보면 네, 그러니까 뭐 하는 동안에?
극장에서
극장에서 영화를 보는 동안에, 여기 주어 플러스 be동사 생략된 거지. 영화를 보는 동안에 너는 듣는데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동사원형 나왔고요.
우리는
너의 누군가의 전화기가 울리는 걸 듣는 거죠.
울리는
넌 생각하죠. 뭐라고 생각해? 그 사람이 빠르게 그들의 핸드폰을 끌 걸 생각하죠.
끌 거라
근데 대신에 그들은 그것을 뭐 하는 거야?
답변
받는 거죠. Instead of랑의 차이 조심하시고요. Instead of A는 A 대신에 라는 뜻입니다. 이거 헷갈리면 안 되고. 그걸 받고 뭐 하기 시작해? 큰 시끄러운 대화를 갖기 시작하죠. 우리는 거기에 전에 있어 본 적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경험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어떻게 우리가 막을까? Stop은 stop A from B에서 A가 B를 막다거든요. Keep A from B라고 써도 상관없고요. 네, 우리는 막는데 이 불행한 상황, 이 불편한 흔한 상황이 발생하는 걸 다시 발생하는 걸 우리는 어떻게 막을까?
흔한
뭐 함으로써요?
더더욱
교육시킴으로써죠. 더욱더 많은 사람들을 디지털 에티켓에 대해서 교육시킴으로써죠. 네, treating부터 네, 여기까지 주어고 이 동사죠. 그리고 네, 꾸며주고 있고 네, to be pp. 네, 해석하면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 방식대로, 어떤 방식대로, 우리가 대하여지기를 원하는 방식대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이 그것이 기초인데 모든 에티켓의 기초다.
다른 대화 에티
주제문이죠. 네, 아이로서 우리는 이 황금률을 배우죠. 근데 no matter 의문사는 뭐뭐일지라도지. No matter 의문사, no matter 의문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어순, 어순, 어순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해석하면 우리가 어디에 있을지라도 또는 어떤 타입의 상황 안에 있을지라도 그럴지라도 그것은 도와주는데 help는 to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고 뭐 하는 걸 도와줘?
어느
우리를 이끄는 걸 도와주죠. 모든 우리의 상호, 다른 사람의 상호작용에서 우리를 안내하는데 도움을 주는 거죠. 그죠? 어순 다시 어순 조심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는 배우는데 뭘 배워?
행 포함한
어떤 행동을 포함을 참여할지를 배우고 또 어떤 행동, 어떤 것은 피할지를 배우는 거죠.
피해
뭐 할 때?
우리 따라
우리가 이 룰을 따라갈 때. 네, 뭐 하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개발하고 사용하면서 더욱더 많은 개발 기술을 개발하고 사용하면서 네, 이 가주어고 that 이하 진짜 주어죠. 네, 그것은 crucial.
중요
중요하죠. 뭐가 중요하냐면 이해가 이런 적절한 행위에 대한 우리의 이런 이해가 전달되어지는데 어디로 전달돼? 우리의 디지털의 삶에, 디지털 생활 안으로 전달되어진다는 걸 이해하는 건 중요하다.
우리
그죠? 네. 이것도 이렇게 해보니까 또 쉽게 많네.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네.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많은
줄이기 위해서, 많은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 근데 어떤 문제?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 뭐에 대한?
지금
about이죠. 뭐에 관한?
디지털
디지털 에티켓에 관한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 많은 문제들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만들어야만 하는데 책임 있는 결정을 만들어야 되죠.
결정,
근데 이 결정은 포함하는데 뭘 포함하냐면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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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ng 표현이죠. 뭘 포함하냐면 정중한 대답을 남겨놓는 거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재산을 존중하는 거고, 그리고 단지 나이에 적절한 내용물만을 보는 거고, 그리고 아는 건데 언제 또 어디서 사용할지, 우리의 장치를, 장비를 사용할지를 아는 거죠.
정중한 태도, 존중, 보는
우린 또한 필요한데 뭐 할 필요가 있어? 피할 필요가 있죠. avoid는 ing 목적 취하죠. 뭐 하는 걸 피할 필요가 있어? 참여하는 걸 피할 필요가 있죠. 부적절한 행동에 참여하는 걸 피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아, 우리는 사용하지 말아야 되죠. 기술을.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괴롭,
괴롭히거나 성가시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또는 뭐 하기 위해서? 드러내기 위해서, 개인정보를 드러내기 위해서, 또는 사용하기 위해서죠. 뭘 사용하는, 네. 네, 그리고 또 뭘 사용하는 것?
기술,
비속어를 사용하는 것 쓰기 위해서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말아야만 하는 거죠. 뭐일지라도, 우리가 뭐 할 수 없을지라도, 사람들을 볼 수 없을지라도, 다른 편에, 뭐에, 우리의 스크린상에 있는 다른 편에 있는 사람을 볼 수 없을지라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볼,
that 이하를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 행동,
우리의 행위는 여전히 가지는데 그들에게 영향을 갖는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영향,
네, 뭐 하면서? 뭐로서?
멤버로서
멤버로서, 뭐의 멤버로서?
증가하는 디지털
증가하는 디지털 사회의 멤버로서, 그러니까 점점점 커져가는 디지털 사회의 멤버로서 우린 요구되어지는데 아는 게 요구되어지죠. 어떻게 적절하게 행동할지, 이 커뮤니티에서.
행동을
네, 여기서 보면 as well as 뭐뿐만 아니다. 근데 이건 아는 게 요구되어지고 이해하는 게 요구되어지는 거죠. 네, 뭐뭐뿐만 다시. 점점점 디지털화된 사회의 그 멤버로서 우린 요구되어지는데 어떻게 적절하게 행동할지를 이런 지역 그 커뮤니티 공동체에서 행동하는 걸 알도록 요구되어지죠. 뭐뿐만 아니라 완전하게 이해하는 게 요구될 뿐만 아니라 결과를, 뭐의 결과를? 우리의 결정의 결과를.
우리의
만약 우리가 기억할 수 있다면 remember to 뭐말 걸 기억하다. 뭘 보여줄 걸, 뭘 보여줄 걸?
고려,
고려와 사려 깊음을 보여줄 걸 기억할 수 있다면 remember to는 네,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고요. remember ing는 뭐뭐 했던 걸 기억하다죠. 네, 그렇다면 네, 뭐에 대해서? 느낌, 뭐의 감정, 뭐의 감정? 다른 기술의 사용자에 대한 감정에 대한 사려 깊음을 보여주는 걸 기억할 수 있다면 삶은 어떨 것이다? 더 편안할 것이다.
모두.
모두에게. 괜찮니? 네.